인생 후반전, 이제는 돈의 성격이 바뀌어야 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도 이제 육십 대에 접어들어 보니 참 절실히 느껴집니다. 예전에는 어떻게 불릴까가 고민이었다면 이제는 어떻게 지키며 잘 쓸까가 진짜 숙제더군요. 오늘 제가 그 숙제를 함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물가와 불안. 가만히 두자니 물가 때문에 돈 가치가 깎이는 게 무섭고 투자를 하자니 원금 깎일까봐 밤잠 설치시죠? 그게 우리네 솔직한 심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잠 잘 오는 투자, 잃지 않는 투자의 길을 보여드리려 합니다. 팔 년 이상 검증된 것만 가져왔습니다. 저는 뜬구름 잡는 얘기 안 합니다. 최소 팔 년 이상 시장에서 안정성을 입증했거나 수조 원의 자금이 몰려 이미 고수들이 검증한 것들만 골라왔습니다. 제가 깐깐하게 골라낸 다섯 가지 자산, 하나씩 보시죠. 첫 번째, 내 연금의 든든한 방패, 코덱스 종합채권 액티브. 첫 번째는 제가 연금 수비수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. 바로 코덱스 종합채권 에이에이 이상 액티브인데요. 이천십칠 년에 나와서 벌써 팔 년 넘게 시장 풍파를 다 견뎌낸 아주 믿음직한 녀석입니다. 우량주보다 안전한 우량 채권 이백칠십 개, 이건 신용등급 에이에이 이상, 그러니까 아주 튼튼한 나라나 기업의 채권 이백칠십여 개에 나누어 담습니다. 하나가 흔들려도 전체는 끄떡없죠. 금리가 내려갈 땐 채권값이 올라서 예금보다 쏠쏠한 육 퍼센트대 수익률을 내기도 하니 아주 영리한 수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생활비 주차장 일큐 머니마켓 액티브. 두 번째는 당장 꺼내 써야 할 생활비를 어디에 두면 좋을지에 대한 답입니다. 바로 일큐 머니마켓 액티브인데요. 요즘 같은 때 일반적인 씨디 금리보다 높은 연 삼 점 구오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. 그냥 은행 입출금 통장에 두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죠. 세 개월짜리 안전금고, 이건 만기가 세 개월도 안 되는 초단기 채권에 투자합니다. 기간이 짧으니 시장이 요동쳐도 내 원금은 단단히 지켜낼 수 있죠. 필요할 때 언제든 찾아 쓰면서 이자는 예금보다 톡톡히 챙길 수 있는 아주 실속 있는 파킹형 자산입니다. 세 번째, 확정금리의 편안함. 증권사 발행어음 및 알피. 세 번째는 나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신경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확정금리 상품입니다. 덩치 큰 초대형 증권사가 자기 이름을 걸고 약속한 수익을 주는 건데요. 아이알피 계좌에서 예금 대신 이걸 고르면 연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의 확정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. 가입할 때 내 수익이 결정됩니다. 특히 일 년물 발행어음 같은 건 가입할 때 내 수익률이 딱 정해집니다. 세상 돌아가는 거 복잡하게 안 따져도 됩니다.
은퇴 후엔 마음 편한 게 최고잖아요. 그 마음의 평화를 주는 상품입니다. 네 번째, 만기 때 원금과 이자를 딱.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. 네 번째는 요즘 아주 유행하는 적금형 채권입니다. 상품 이름 옆에 이십칠 다시 사 같은 날짜가 적혀 있어요. 그 날짜가 만기입니다. 그때까지 쥐고 있으면 상장 폐지되면서 원금과 이자를 돌려줍니다. 마치 적금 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죠. 계획적인 목돈 마련에 최고 손주 학자금이나 자녀 결혼처럼 쓸 날짜가 정해진 돈이라면 이 만기 매칭형이 딱입니다. 중간에 가격이 조금 오르내려도 만기까지만 가져가면 약속된 수익을 얻으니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참 계획적인 효자 상품입니다. 다섯 번째, 매일 이자가 불어나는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. 마지막은 요즘 아주 뜨거운 녀석입니다. 시가총액이 팔조 원이 넘을 정도로 인기가 대단한 코덱스 씨디금리 액티브인데요. 이 상품의 매력은 매일매일 복리로 이자가 쌓인다는 점입니다. 아주 정직한 녀석이죠. 하루만 맡겨도 약 삼 점 이삼, 오 퍼센트 수익 단. 하루만 돈을 넣어둬도 연 삼 점 이삼, 오 퍼센트 수준의 이자가 매일 조금씩 계산되어 들어옵니다. 좋은 투자 기회를 기다리는 대기자금을 그냥 통장에 놀리지 마시고 꼭 여기에 넣어두십시오. 돈이 잠들지 않게 만드는 법입니다. 당신에게 맞는 황금 비율을 찾아야 합니다. 자, 오늘 다섯 가지 보석 같은 상품들을 보셨는데요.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맞게 이 보석들을 어떻게 꿰느냐입니다. 생활비가 많이 필요한 분, 삼 년 뒤 목돈을 써야 하는 분마다 그 비율은 다 다르거든요. 그 비율을 맞추는 게 바로 진짜 기술입니다. 이웃집 형님처럼 동생처럼 꼼꼼히 봐드리겠습니다. 내 연금 계좌 이대로 둬도 괜찮을지 궁금하시죠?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말씀하십시오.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제 돈처럼 생각하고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은퇴 자산 지도를 그려드리겠습니다. 아래 댓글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, 좋아요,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.